잠언서 이십 장 이십칠 절 말씀 한 구절. 잠언서 이십 장 이십칠 절, 구약성경 구백삼십사 쪽 화면에도 본문이 떠 있습니다. 찾으신 분들은 자리에서 일어나시겠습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사람의 영혼은 여호와의 등불이라. 사람의 깊은 속을 살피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어, 곤충을 세 등분으로 나누면 어떻게 되느냐 하는 학교 시험지의 정답은 머리와 가슴과 몸통이랍니다. 그런데 어떤 학생이 더 정확한 정답을 써 놓는데요. 곤충을 세 등분으로 나누면 어떻게 되나요? 죽는다. 그게 사실은 더 정확한 정답이죠. 어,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사람도 영과 혼과 육으로 구분되어 있다. 특별히 이제 바울 서신을 통해서 어, 그런 교리적인 이해가 있습니다. 근데 더 정확한 정답을 미리 말씀드리자면 사람을 영과 혼과 육으로 나누면 그 사람의 신앙은 죽은 신앙이겠습니다. 곤충의 머리와 가슴과 몸통을 잘라놓으면 죽는 것처럼 어, 성도가 육신으로 마음으로 영혼으로 각각 구별되게 신앙생활한다면 그 사람의 신앙은 죽은 신앙이라고 하겠습니다. 사람은 우선 외모가 드러나지요. 여인들은 아름답다고 느끼면 뽐냅니다. 우람한 근육을 가진 남성들은 뻐기게 됩니다. 옳고 그릇됨을 떠나서 몸을 가진 사람이니까 본능적으로 몸에 반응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여야 온전한 인간 될 수 있습니다. 그리스 철학은 몸은 악하고 영은 선하다고 가르쳤습니다. 그런 영향을 받은 그 당시의 교회들은 세속을 떠나서 사막에 들어가서 육의 욕심을 부인하고 영적으로만 살아보려고 했죠. 많은 부작용들이 나타났습니다. 사람은 먹고 자고 결혼해서 사는 육신적 소욕을 인정하지 않으면 자칫 거룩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고 거룩을 떠는 사람이 돼요. 사랑하는 여러분, 거룩에 못 미칠 망정 거룩한 척하고 사는 위선자로 살아서는 안 돼요. 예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있다고 오신 성탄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몸을 입고 오시는 과정에 사람의 육신적 수고가 개입돼 있어요. 사람의 육신적인 역할이 개입돼 있어요. 마리아와 요셉이라는 부부는요, 아직 혼인하지 않았어요. 근데 잉태가 됐다고요. 여섯 달이나 지났어요. 거의 출산날이 다가왔어요. 근데 그 사람들이 원래 사는 곳은 갈릴리 나사렛이에요. 근데 그들이 가서 아기를 낳아야 되는 본관, 고향은 유대 땅 베들레헴이에요. 지금도 상당히 먼 거리지만은 그 당시에 도로도 원활하지 않고 교통수단도 발달하지 않은 광야길로 걸어서 적어도 이백이십 킬로미터, 이백삼십 킬로미터를 여행해야 됐습니다. 아이를 가진 여자의 몸으로 육신을 이끌고 이백이십 킬로미터, 이백삼십 킬로미터 광야길을 걸어서 육신의 고통을 다 겪어서 여행이라는 건 그때나 지금이나 다 어려운 일이지요. 먹을 걸 싸들고 가야 되고 갈아입을 옷을 가지고 가야 되고 얼마나 번잡스러워요. 그런 여정을 적어도 광야길로 이백이십, 삼십 킬로미터를 걸어서 유대 땅 베들레헴까지 가는 이런 육신적인 수고를 통해서 이루어져야 돼요. 애기 가진 땅에서 그냥 낳으면 안 될까요? 그들의 육신적 수고의 원인은 성경의 기록 때문이에요. 메시아는 베들레헴에 오셔야 되거든요. 미가서 오 장에서 음, 베들레헴에서 아기 예수님이 태어날 것을 예언하고 있었고 몸을 헌신해서 육신을 바쳐서 그 일을 이루어 드린 것입니다. 육신의 수고를 외면하면 위선자 되고 맙니다. 내가 육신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간과하면 위선자 되고 맙니다. 몸을 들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지 않으면 가짜 신자 되고 맙니다. 우선 우리는 육신적인 성도가 되는 것이에요. 육신의 고통을 예수께서도 겪으심으로 건강하고 풍성한 육신적인 삶을 우리에게 공급해 주고 계십니다. 배고픈 사람들의 육신의 만족을 위하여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셨고, 병들어 죽어가는 문둥병자들이 육신을 고쳐주시기 위하여서 길가에 멈추어서서 그들을 치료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에 사람의 육신적인 문제를 배제하지 않으셨습니다. 육적인 실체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셨습니다. 육체적인 문제를 신앙생활에서 잘라내면 죽은 신앙생활이다. 곤충의 몸통을 잘라내면 죽은 목숨이다. 그런 뜻이에요. 두 번째로는 집단 생활을 하는 짐승도요, 짝짓기를 하기 위해서는 서열이 있고 질서가 있군요. 인간 사회는 더불어 사는 공동체 안에서 지켜야 될 윤리와 도덕들이 있습니다. 마음으로 감당해야 될 마음 작용들이 있습니다. 사람 사는 사회에서 남자와 여자가 눈 맞았다고 해서 함부로 이성관계 맺을 수 없습니다. 공동체 안에서 가족과 사회 구성원들에게 인정받아야 됩니다. 자, 그런 공동체의 윤리와 도덕 질서 안에서 혼전 임신한 아내 마리아를 아내로 맞아들일 수가 없어요. 마음으로 어떨지 모르지만 공동체 생활을 하고 있으니까요. 특별히 그 유대 율법 사회 속에서 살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마태복음 일 장 십구 절 말씀 시작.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약혼을 했는데 아기를 가졌어요. 그러니까는 그래도 요셉이 의로운 사람이래요. 드러내면은 마리아는 죽어요. 그러니까는 드러내지는 않고 그래도 저 여자를 데려올 수는 없고 부당하니까, 혼전 임신했으니까, 내가 심은 씨가 아닌 아이를 가지고 있으니까 가만히 이혼을 도모했다는 거예요. 그게 그 사람 속에 있는 양심이고 그 사회 공동체를 살아가는 윤리고 도덕이거든요. 근데 그 공동체 안에서 이 요셉의 마음이 사랑과 신뢰로 변화를 한바탕 겪어요. 마음이 한번 뒤집어져요. 그래서 이 딱한 여인 마리아를 향한 긍휼의 마음, 측은히 여기는 마음, 보호의 본성, 이성적인 사랑, 막 이런 것들이 작동했겠죠. 그래서 데려다가 아이를, 예수 그리스도를 출산하게 했습니다. 이 마음 작용을 우리는 혼이라고 쉽게 설명하지요. 서로를 향한 신뢰로 이 아기 예수님을 양육해냈습니다. 사랑과 신뢰는 가정을 이루는 기본적인 마음가짐이고요, 공동체 생활을 위해서 가장 필요한 요건이기도 하겠습니다.
그 예수님은 바로 사람의 마음에 오셨습니다. 그 예수님은 바로 이 땅에 오셔서 사람의 마음에 치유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배고픈 사람을 먹였어요. 병든 육신을 고쳐주셨어요. 육신을 도모하셨을 뿐 아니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불안하고 우리의 위태롭고 우리의 소망 없는 마음에 위로를 주시기 위하여서 이 땅 위에 몸을 입고 오셨습니다. 그 자리에 맨 먼저 찾아온 건 목동들이에요. 마음을 다 바쳐서 그 목동들은 아기 예수님의 출산을 축하했습니다. 그 자리에 또 찾아온 것은 하늘의 천사들이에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께 평화라는 찬송으로 아기 예수님이 땅에 오신 것을 축하했습니다. 모든 예수님의 나심을 마음으로 기뻐하고 혼으로 찬양하는 존재들이었습니다. 배고프다가 얻어먹은 벳새다 광야 오병이어를 나눠 먹은 백성들은 마땅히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의 마음을 고백했어야 맞잖아요. 근데 그들은 어떻게 했냐면 얼마 지나지 않아서 예수 십자가에 달려 죽을 재판 자리에서 예수 잡아 죽이자고 예수를 배신하고 돌아섰어요. 열 명의 문둥병자가 예수님 만나 은혜 받고 고침받았는데 그중 아홉은 그 은혜에 감사 고백하지 못하고 그만 달아나고 말았다고요. 그게 우리 인간의 현실이죠. 그러니까 감사를 잃어버린 마음에 공동체의 삶에 평안이 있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 중에 또 한 사람 들어보면 헤롯 왕은요, 내가 왕인데 또 다른 왕이 났다고? 이럴 수가 있는가? 그래가지고 어휴, 예수님 찾아 잡아 죽이려다 실패하니까 그 예수님 난 때를 기준해가지고 두 살 아래로 모든 영아들을 다 죽여버리고 말아요. 마음이 강팍해져서 그렇게 된 거예요. 우리의 마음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는 통로가 되어야 되는데 그 마음의 기능이 잊어버려지고 그 마음의 기능이 질서를 잃어버리면 포악한 인생으로 전락되고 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 장 십삼 절을 한번 읽고 지나갈까요? 시작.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coughs> 아기 예수님 잡아 죽이려 한다니까요. 윤리와 도덕과 양심과 배려가 없는 마음이죠.
마음이 불안하니까, 분노하니까, 시기 질투가 타오르니까 양심을 지켜낼 수 없습니다. 합리적인 마음을 품어가질 수가 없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러므로 곤충으로 치면은 두 번째 부분이라 할 수 있는 가슴, 마음, 생각, 양심 잘 보존하셔야 생명을 지켜낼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마음에 평화를 주시려고 이 땅에 사람 몸을 입고 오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영적인 측면을 좀 들여다보겠는데요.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을 어떻게 맞이해야 될까? 그 점을 좀 들여다봅시다. 동방 박사들이 찾아와서 세 가지 예물을 드렸대요. 근데 그 동방 박사들이 찾아온 건 예수님이 탄생하고 즉시 찾아온 건 아니에요. 예수님이 탄생하시고 적어도 이 년 혹은 삼 년 후에 찾아온 것으로 보아야 맞아요. 마태복음 이 장 십일 절을 읽어보면은요. 시작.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마구간이 아니네요. 집이죠. 그러니까 그 마구간에서 예수님 탄생했을 때 바로 찾아온 건 아니에요. 그 다음에 그 동방 박사들이 찾아와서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헤롯이 오, 누가 왕이지? 나 말고? 그래 추적해가지고 두 살 이하의 아이를 죽여요. 그러니까 적어도 예수님 탄생하신 지 이 년 이상은 지났다, 그런 뜻이에요. 그 동방 박사들이 찾아왔을 때는 예수님이 태어난 지 한 이 년 지난 다음으로 보아져요. 예수님 탄생하신 선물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렸다. 그 속 깊은 의미를 되새겨서 올 성탄절을 잘 준비해 봅시다. 교회가 맞이해야 되는 주님의 임재, 주님의 탄생은 영적인 영역이겠죠. 박사들인 예물을 통해서 그 의미를 한번 되새겨 보려고 그럽니다. 첫째, 황금을 드렸다고 그래요. 대충은 황금은 왕의 물건이다. 그래서 예수님의 왕권을 상징하는 것이다. 뭐 주로 그렇게 해석되어 오는데 그건 그냥 어, 미루어 짐작하는 얘기고요. 이 황금이라고 하는 말이 가지고 있는 뜻이 있어요. 황금이라는 말은 손, 이 손, 손을 말하는 헬라어에서 비롯된 말이에요. 케이르라고 하는 말은 손으로부터 비롯되는 손이라는 뜻이 있어요. 황금 속에는.
그 더 깊은 어원은 뭐냐면 하나님의 손이 저 애굽의 종으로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홍해 바다를 건너서 이끌어내셨다. 구렁텅이에서 이끌어내시는 손, 그런 뜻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황금을 드렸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의 손을 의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것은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로 이 땅에 오신 줄 믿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은 단순히 황금으로 공경에 드려야 되는 의미가 아니라 그 황금이 가지고 있는 의미, 손이라고 하는 의미, 구렁텅이로부터 우리를 이끌어내시는 왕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은 뭐라고 써요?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구원할 자, 즉 구렁텅이에서, 수렁에서, 홍해 바다, 죽음의 바다에서 건져내는 손길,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라는 이름이 구원의 손이라는 이름이잖아요. 그러니까 황금을 드렸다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죄로 망할 인간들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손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유향을 드렸답니다. 유향은 히브리 말로 라반인데요. 라반이라는 말은 레보나라는 말에서 왔어요. 그 뜻은 희게하다, 하얗다, 깨끗하다 그런 뜻이군요. 속죄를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고 속죄의 감사의 제사를 올려드릴 때 히브리 백성들은 유향을 태워서 연기, 향연으로 올려드렸어요. 이사야서 일 장 십팔 절 시작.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라반 될 것이요, 레보나 될 것이요, 하얗게 될 것이요. 그게 바로 유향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 드린 두 번째 예물 유향은요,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셨다는 그 다음 단계, 그 구원의 은혜에 우리를 희게 씻어주신 은혜에 감사의 제물로 올려드리는 향연, 이 유향은 태워서 연기로 드리는 것이거든요. 제 방에도 유향이 조금 있는데 그걸 태우면 연기가 아주 향이 좋아요. 요한계시록 오 장 팔 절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바로 기도라고 표현하는데요.
구원받은 백성들이 구원받은 감사로 올려드리는 기도를 의미합니다. 이번 성탄절에 우리 모두가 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죄에서 구원하신 그 은혜를 깊이 감사하는 절기로 맞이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드린 이 동방 박사들의 예물은 몰약이에요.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이후에 무덤에 장사할 때 니고데모라고 하는 유대인의 관원이 몰약과 침향 섞은 것을 백 근쯤 가지고 왔다 그렇게 기록해요. 이 몰약이라고 하는 것은 시신을 방부 처리하는, 죽음을 위해서 준비하는 물질입니다. 죽음을 상징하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은 죽음으로 완성된다는 것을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 예물을 드려서 표현한 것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성탄의 계절로 들어섭니다. 새벽 예배 잠언서를 다 읽었는데요. 그 중에 한 구절 이십칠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이십 장 이십칠 절 시작. 사람의 영혼은 여호와의 등불이라 사람의 깊은 속을 살피느니라. 사람의 깊은 속을 살피시는 여호와의 등불이 영혼이래요. 깊은 속이란 말은 몸의 깊은 내부 은밀한 영역을 표현해요. 영혼이 내 오염된 몸의 깊은 곳, 마음과 육신을 성찰해야 되겠습니다. 영혼이 뭘까요? 하나님의 등불이래요. 하나님의 등불이 꺼져 있는지 밝혀 있는지를 좀 점검하는 성탄절이 되셔야 되겠습니다. 영혼의 등불이 내 속에서, 내 깊은 내면에서 그 기능을 다하도록 깨어 있는지 잠들어 있는지, 만약에 깨어 있다면 부디 깨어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탄을 기대하는 영혼의 기쁨과 설렘이 있습니까? 공동체 안에서 질서를 벗어나면 비난이 따르죠. 양심에 어긋나면 죄책감이 오지요. 몸과 마음이 살아있다는 표시예요. 병들면 아프지요. 안 먹으면 배고프지요. 육신적인 반응들이에요. 그런데 영혼은 깨어 있습니까? 영혼의 감각이 살아있습니까? 영혼의 탄식을 듣습니까? 여러분, 영적인 기쁨이 있으십니까? 영적인 가책이 있으십니까?
몸이 깨어있으면 외부적인 고통으로부터 반응이 있어요. 안 먹으면 배고프고 병들면 아픈 거 육신이잖아요. 양심이 깨어있으면, 마음이 깨어있으면 양심의 가책이 온다고요. 윤리 도덕적으로 모자라면 가책이 온다고요. 영혼이 깨어있으면, 영적인 감각이 깨어있으면 영적인 기쁨을 누리고 영적인 가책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등불인 영혼이 잠들어 있으면 영적인 감각이 없어져요. 자신을 돌아볼 길이 없어요. 예배하지 않고 기도하지 않고도 잘 살아갈 수 있어요. 영혼이 깨어 있어야, 사람의 속을 깊이 비추시는 하나님의 등불이 깨어 있어야 예수님의 마음을 닮을 수 있어요. 양심은 살아있는데, 육신은 살아있는데, 안 먹으면 배고픈 건 아는데, 병들면 아픈 건 아는데, 윤리 도덕적으로 그릇되면 양심의 가책은 있는데 영적으로 살지 않고 영적인 가책이 없다면 영혼이 죽은 거잖아요. 영혼이 불 꺼진 거잖아요. 성탄의 절기에 곤충을 몸과 가슴과 몸통을 자르면 죽어요. 우리의 영적인 삶이, 우리의 신앙생활이 몸과 마음과 육신이 갈라지면 육은 건강할지 모르지만, 마음 양심은 건강할지 모르지만 영혼이 죽어서 감각이 없으면 죽은 거지 산 게 아니잖아요. 이 겨울 동안에 영혼이 깨어나야만 비로소 예수님 닮을 수 있어요. 예수 뭐라고 그러셨어요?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면서 자기 십자가 못 박아 죽이는 로마 병정, 대제사장, 서기관, 악한 사람들, 자기한테 오병이어 얻어먹고도 예수 잡아 죽이자고 소리 지르는 사람들 모두를 바라보시고 뭐라고 그래요? 아버지, 쟤들이 뭘 몰라서 저래요. 쟤들 좀 봐주세요. 쟤들 좀 용서해 주세요. 이게 예수 심장이에요. 하나님의 등불이 내 속에 들어와 있는 사람만 할 수 있는 말이에요. 한평생 예수 믿고 살아요. 육신 가지고 살아요. 양심 가지고 살아요. 육신과 양심은 깨어 있는데 영혼이 잠들어 있으면 사람이 밉기도 하고 곱기도 하고, 영적인 감각이 죽어버리면, 영적인 생명이 죽어버리면 사람을 바르게 바라볼 방법, 예수처럼 사람 바라볼 방법 없어요. 성탄의 절기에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등불인 영혼이 내 속에 활성화되고 깨어 있어서 모든 사람을 향하여서 용서를 선포하는, 성탄은 용서죠. 성탄은 용서예요. 죄 지은 인간들 용서하러 사람 몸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은 모든 사람을 향한 용서요. 위대한 다윗도 위대한 바울도 끝까지 이루어내지 못한 그 용서.
하나님의 등불 영혼이 깨어 있어서 모든 사람에게 용서를 선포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복된 가족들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